네, 매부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증권사 계실 때는 최고의 리서치 센터장님이셨고, 정말 최고의 이코노미스트셨고, 지금은 서강대에서 교편 찾고 계신 김영익 서강대 교수님 모시고 코스피 진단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예.
네, 반갑습니다, 교수님. 네, 교수님 드디어 이제 코스피가 삼천 고지를 찍었습니다.
예,
정말 아, 전인미답의 경지, 정말 한 번도 그 꿈꾸지 못했던 그런 어, 고지를 돌파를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요새 그 사람들 주식시장에 관심이 엄청 많아졌습니다.
예.
근데 또 일각에서는 좀 위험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앞으로 한국 증시는 그러면 이제 삼천 찍었는데 여기서 이제 더 가는 건가요? 아니면 조금 더 조정이 올 수도 있, 있겠습니까?
뭐, 기간의 문제인데요. 저는 단기적으로 뭐 빠르면 다음 주부터라도 좀 조정이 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빠르면 다음 주요?
예.
네.
지금 주가가 여러 가지 제가 보는 경제 변수에서 가대평가 국면에 들어섰거든요.
예.
그래서 아마 미국 증시부터 조정을 보이고요. 외국인들이 더 팔면서 우리나라도 주가도 조정을 보일 것 같습니다. 예, 물론 그 장기적으로는 주가가 명목 지디피만큼 성장하거든요. 매년 주가가 한 사 내지 오 퍼센트 정도는 상승할 텐데, 뭐 작년에 삼십일 퍼센트 성장하고 올해도 지금 연초에 너무 빠르게 성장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조만간 좀 조정이 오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조정의 저 깊이와 어떤 기간 이런 거는 어느 정도로 좀 심각할 거라고 보세요?
저는 뭐 한 삼 개월 정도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요.
네.
그렇게 예상하고 있는데, 뭐 우선 우리나라 제가 일평균 수출 가지고 우리나라 주가하고 상관관계수를 구해보는데 제일 높습니다.
네. 많이 이제 하시죠. 네.
예, 그런데 지난 십이월 말 기준으로 한 삼십이 퍼센트 가대평가돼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유동성을 고려해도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 있어요. 그 다음에 명목 지디피에 비해서도 주가가 너무 높은 수준에 있고, 뭐 적정 수준에 가려면 한 십 퍼센트 안팎은 조정을 보일 텐데 그게 조만간 좀 시작되리라 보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부터 먼저 될 거라고 보셨는데 그럼 미국 증시도 많이 좀 과대평가된 수준인가요?
미국은 우리보다 더 가대평가됐죠. 예, 미국의 그 산업 생산, 소매 판매, 고용, 이게 미국의 대표적인 경제 지표인데요. 그걸 가지고 평가해 보면 작년에 십이월 말 기준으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가대평가돼 있어요.
와, 사십 퍼센트나요?
예. 예, 예.
통합개미 운동이라고 미국 증시에도 뭐 테슬라니 뭐니 많이 투자를 하잖아요.
예. 예.
그것도 지금 좀 조정이 임박합니까?
예, 저는 미국 비중은 좀 더 줄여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미국 주가가 조정을 보일 뿐만 아니라 달러 가치가 작년에 뭐 주요국 통해서 한 칠 퍼센트 떨어졌는데 뭐 단기적으로는 좀 반등할 겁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저는 달러 가치가 더 떨어지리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미국 주식 투자할 때는 환율까지 고려해야 되는데 달러 가치가 떨어질 것이기 때문에 미국 비중이 높다면은 조금 줄여주시고요.
네.
뭐 그거를 뭐 우리나라든지 중국인지 아시아 비중을 좀 조금 높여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그 미국 지금 주식 투자한 분들은 환율이 이제 상승하면 원화값이 환율은 이제 떨어지면 떨어지면 원화값이 오르면 이제 원화값이 오르면 환차손 플러스 이제 그 증시 하락으로 인한 손해, 이걸 겹치게 볼 수 있겠네요.
예, 예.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미국 주가가 이제 과대평가됐을 뿐만 아니라 미국 가계들이 주식을 너무 많이 가지고 있어요. 가계 금융자산 중에서 주식 비중이 무려 오십 퍼센트나 됩니다.
오십 퍼센트요?
뭐 작년 구월 말 기준인데 아마 십이월에는 더 올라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과거 주식 비중이 오십 퍼센트 돼 있을 때는 주가가 더 이상 못 오르고 조정을 보였거든요. 예, 대표적으로 이천 년 아이티 거품 붕괴 직전에 오십 퍼센트였고요. 그 다음에 이천칠 년 글로벌 금융위기 직전에도 오십 퍼센트였어요. 오십 퍼센트만 가면은 이상하게 <laughs> 그냥 어려운 일이 발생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미국 주식 비중은 조금씩 조금씩 줄여가시는 게 저는 정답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한국 주식 이제 조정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지금들 시장이 이제 너무 미쳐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주식을 팔기 너무 무서워하는 그런 상황까지 좀 닥쳤거든요. 그래서 당장 이제 현금 비중을 놀, 높이기는 조금 좀 부담스럽고, 지금 뭐 주식 포트 조정을 좀 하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는 어떤 조언을 해주실 수 있습니까?
저는 뭐 주식 비중이 백 퍼센트라면은 조금 현금 비중을 좀 높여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느 정도로 높이면 좀 좋을까요?
예, 저는 한 뭐 삼월까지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현금을 가지고 계시면은 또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또 오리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뭐 앞으로 작년에 코스피가 삼십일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올해는 뭐 그렇게 오르기 힘들 겁니다. 예, 지금 연초에 비해서 뭐 또 한 작년 말에 비해서 오, 육 퍼센트 오른 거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올해는 많이 올라봐야 저는 십 퍼센트 이하라고 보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종목 간 정말 차별화 심화될 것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사더라도 정말 최우량주, 뭐 각 업종에서 일 등 이런 주식만 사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업종별로 지금 뭐, 어, 뜨고 있는 데가 반도체, 뭐 슈퍼사이클 도래했다고 오르고 있고요.
예, 예,
뭐 차도 지금 좀 세고요.
예,
그다음에 뭐 시클리컬인 뭐 화학주 이런 거 세지 않습니까?
예, 예.
뭐 그런 거는 계속 뭐 가져가도 되는 건지 아니면 그런 걸 팔고 뭐 다른 업종의 우량주로 갈아타야 될지 어떻게 보세요?
뭐 추세가 그러니까 올 한 해 추세도 그럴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반도체, 뭐 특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워낙 그 실적이 좋기 때문에 떨어져도 많이 안 떨어지고 뭐 올라갈 때 또 올라갈 수가 있고요. 근데 저는 뭐 이 차 전기, 예, 뭐 전기 자동차 이거는 장기적으로 추세적으로는 좋아 보이거든요.
전지? 네. 네.
근데 지금은 너무 많이 올랐어요.
너무 고평가예요?
지금은 저는 쉬어야 될 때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방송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교수님 강의 듣고 삼월까지 조정을 좀 기다렸다가 삼월 이후에 다시 사면 좋겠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교수님은?
예. 예, 그런데 뭐 삼월 이후에 다시 오르기는 오를 텐데요. 그렇게 올해는 크게 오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작년에는 한마디로 실물하고 금융의 괴리가 너무 벌어졌거든요.
네.
쉽게 말씀드려서 실물하고 주가하고 거리가 너무 벌어졌죠. 근데 그 거리가 올해 축소되는 과정이라고 보고 있어요. 물론 올해 실물 경제는 회복될 겁니다. 예를 들어 작년 우리 경제 마이너스 일 퍼센트 성장했는데요.
네.
뭐 한국은행, 뭐 정부 삼에서 삼 점 이 퍼센트 이 정도 보고 있거든요. 저도 그 정도 충분히 성장할 거라 보고 있어요.
네.
그런데 그런 성장을 지금 주가가 미리서 반영해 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주가는 뭐 이 분기 후에 다시 상승하더라도 좀 주춤거리고 실물 경제가 좀 뒤따라가면서 그 괴리가 좁혀지는 과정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저는 주식시장에서 기대 수익률 좀 많이 낮춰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주식시장에 관심이 역대급으로 높아진 상황에서 교수님이 이런 얘기를 좀 해주시면 좀 그 불편하시는 분도 좀 주변에 계시기는 하죠.
뭐,
네. 쓴소리는 좀 뭐 몸에
예, 뭐 제가 사실 저 이천육 년까지는 우리 주식시장에서 제일 낙관론자라고 그렇게 알려졌었고요.
좋지만.
언론에서 예, 그렇게 보도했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제가 이천칠 년에 미국에서 글로벌 금융위기가 시작되면서 어려워질 것이다. 그런데 이천칠 년 상반기까지 주가가 올랐었거든요. 예, 그때 많은 욕을 얻어먹었었죠. 이렇게 주가가 오르는데 어떻게 주가가 떨어질 수 있느냐, 헛소리 하지 말아라. 예, 그런데 제 예상보다 좀 늦게 이천팔 년에 위기가 왔죠. 근데 실제로 이천십칠 년 말부터 뭐 위기 조짐이 나타났었고요. 본격적인 위기는 이천팔 년 팔월 달에 왔었습니다.
혹독한 위기였죠. 거의 천 퍼센트까지 떨어진.
예, 예. 예. 예, 그때 뭐 주가가 예, 아마 팔백구십이까지 제가 떨어졌던 거로 기억이 됩니다.
팔백구십이. 네. 올해는 이제 그 정도의 심각한 조정은 예상하시지 않는 거죠.
예, 올해는 뭐 경제가 회복되는 국면이니까 심각한 조정은 안 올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그런데 저는 좀 멀리 보면은 또 내년 하반기 이천이십삼 년 가면은 예, 또 한 번 위기다운 위기가 한 번 더 올 수 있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 얘기 좀 해주십시오.
예.
그 이천이십삼 년의 위기는 지금 어떤 코로나로 촉발된 작년의 위기는 약간 일시적인 그런 위기였고요.
예.
이천이십삼 년의 위기가 다시 온다면 굉장히 좀 어, 구조적인 펀더멘탈한 위기가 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어떤 이유입니까?
예. 그게 부채 위기거든요. 이천팔 년 그리고 작년에 그 경제 위기를 겪으면서 각국 정부가 돈을 너무 많이 썼어요. 예, 지금 정부가 부실해졌고요. 예, 그 다음에 중국, 인도 같은 나라는 기업이 부실해졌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가계가 부실해졌거든요. 이 부채가 너무 많이 쌓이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부채가 많더라도 지금 견디는 것은 금리가 굉장히 낮기 때문입니다. 근데 절대적인 부채 수준은 늘어나는데, 예를 들어서 미국 가계 원리금 상환 부담이 구 점 팔 퍼센트로 사상 최저치거든요. 지금 금리가 낮기 때문입니다.
네.
그런데 지금 비정상적으로 금리가 낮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미국 같은 데는 장기적으로 보면요. 미국 십 년 대표적인 국채 수익률, 시장금리 대표적이죠. 예, 그거하고 미국 명목 지디피 성장률하고 장기적으로 같아요. 예를 들어서 천구백칠십 년에서 작년까지 명목 지디피 성장률 육 점 이 퍼센트였고, 그 다음에 십 년 국채 수익률도 평균, 연평균 육 점 이 퍼센트였거든요. 그런데 이천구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로는 금리가 좀 더 낮습니다. 근데 장기적으로 명목 지디피 성장률만큼 갑니다.
네.
근데 미국 명목 지디피 성장률이 한 삼 퍼센트 정도로 잠재적으로 추정이 되거든요. 예, 그러면 지금 국채 수익률이 지금 올라가지고 일 점 공팔 퍼센트인데요.
네.
너무 낮다는 거죠. 근데 국채 수익률이 작년에 영 점 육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 그리고 지금 영 점 일 점 공팔 퍼센트가 올라오고 있는데요. 저는 미국의 인플레가 조만간 발생하리라고 보고 있거든요. 물가가 오르면 금리가 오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년 하반기쯤 가면은 미국 십 년 국채 수익률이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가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내년 하반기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주가가 먼저 심각한 조정을 거치게 되고요. 주가와 금리는 장기적으로 상관계수가 영 점 육 정도, 마이너스 영 점 육 정도 되거든요. 뭐 주가가 조정을 보이고 각 부채 경제 주체가 이자 부담 상한이 상당히 올라간다는 거죠. 그것뿐만 아니라 미국이 금리를 올리면은 다른 나라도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고요. 그다음에 미국이 금리를 올리면은 특히 이머징 마켓에서 돈이 빠져나갈 수밖에 없어요. 미국 쪽으로. 돈이란 게 눈이 있어가지고 수익률 높은 데로 이동하거든요. 그래서 이머징 마켓의 위기도 발생할 수 있고 전 세계가 부채 문제로 심각한 침체를 한번 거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게 빠르면 내년 하반기, 늦어도 저는 이천이십삼 년이라고 보기 때문에 지금은 좀 먼 <laughs> 이야기지만은 예, 미래에서 장단기 계획을 우리가 세워야 될 텐데요. 좀 미래 장기 계획도 좀 세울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자분들이 그런 궁금증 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신문 기사 같은 거 보면은 미국 이제 연준이 어, 몇 년간 제로금리를 유지하겠다고 하는데 그런데도 뭐 시장금리, 국채금리는 그렇게 많이 오르는 건가? 이렇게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그 에프오엠씨 회의할 때마다 번갈아서 점도표라는 걸 발표하거든요.
네.
이 점도표라는 것은 그 에프오엠씨 위원들 열일곱 명이 내년에 후년에 몇 퍼센트 금리를 적정하다 이렇게 점을 찍는 거예요.
네.
예, 그런데 그 점도표 작년 십이월 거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하나도 안 올리겠다 그렇게 써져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경제 상황에 따라 언제든지 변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이천십구 년 십이월 그 점도표를 보면은 모든 분이 금리를 올리겠다고 점을 찍어놨어요.
네.
근데 작년에 금리 일어 내렸지 않습니까? 예, 코로나가 발생해가지고 경제 위기가 오니까 이거 경제 상황에 따라서 그거는 언제든지 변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도 그 에프오엠씨 주요 위원들이 나와가지고 언론에 나와가지고 뭐 코멘트를 하고 있는데요.
유동적이군요, 엄청.
뭐 어떤 분들은 안 올리겠다고 그러는데 어떤 분은 조만간 인플레가 심각하게 올 것이다. 금리 올려야 된다. 이렇게 주장이 다르거든요. 앞으로 예, 인플레가 오면은 저는 인플레가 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그분들 생각도 많이 달라지리라 보고 있습니다.